본 과정은 청소년 문제와 보호라는 과목을 설명하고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사회 환경과 청소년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우리가 사회 환경, 제가 처음 시간에도 아마 강의를 했는데 왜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청소년의 문제를 일으키는 거는 우리가 사회 환경도 영향이 있다 그랬거든요. 네, 여기 보면은 우리가 그 청소년이, 여기 청소년이 있다고 할 때 청소년의 어떤 개인적인 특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청소년이 갖고 있는 성격, 인성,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청소년을 둘러싼 이런 환경들이 있거든요. 이런 환경들이 청소년에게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어떤 것들이 있나 보면은 실업과 빈곤이라든가 청소년 유해 환경, 대중매체와 뉴미디어 이런 것들이 바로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요. 일단은 가정과 학교의 환경을 구성하는 어떤 이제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 가정과 학교라고 하는 거, 가정과 학교를 구성하는 또 환경이 뭐냐면 정치, 경제, 문화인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그려보냐면 우리가 이제 개인이 있고요. 개인이 있고 그다음에 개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학교랑 가정이 있는 거고, 또 더 크게 보면은 여기에 또 영향을 미치는 정치, 경제, 문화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 이렇게 동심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환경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